전기차 시장에서 비와이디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지난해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일 위 전기차 판매 업체로 올라섰죠. 수출량도 크게 증가하면서 글로벌 자동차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대로 기존 완성차 업체들은 왜 힘을 못 쓰고 있을까요? 비와이디는 이천이십사 년에 사백이십칠만 대 이상의 자동차를 판매하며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최고의 전기차 판매 업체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첫째, 비와이디는 배터리와 차량을 모두 자체 생산하는 수직 계열화를 통해 비용을 절감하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반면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높은 생산 비용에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둘째, 비와이디는 하이브리드 및 가솔린 엔진을 완전히 버리고 전기차로 전환했습니다. 기존 완성차 업체들은 하이브리드 내연기관 모델도 유지하면서 전기차를 생산하기 때문에 전환 속도가 더딘 상황입니다. 이런 차이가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 격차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셋째, 비와이디는 중국 시장을 장악했고 이는 글로벌 확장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기존 브랜드는 유럽과 미국 시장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글로벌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비와이디의 질주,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은 이 흐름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전기차 시장의 판도는 앞으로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관세 정책 변화와 함께 흐름을 지켜보시죠.